사실 러시아 월드컵에도 저희 갔었거든요. 아, 혹시 그건 못 보셨나요? 저희가 사실 며칠 전에
볼 겨를이 없었죠.
볼 겨를이 없었는데 조현우 선수는 보셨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조현우 선수가 저희 그 독일전 때 저희가 이제 관중석에서 직관을 하면서 그 너무 감동적이어서 저희가 막 울었어요. 그래서 그걸 보시고 조현우 선수가 우셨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.
현우는 그럴 겨를이 있었나요? 저도 현우 상황이었으면 봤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네.
굉장히 많은 분들이 사실 김민우 선수가 잘하시는데 일부 그 크로스에 대한 의견들이 있었어요.
목소리 왜 이렇게 다운되죠?
아니요.
<laughs>
아니요.
올려도 돼요? 네. 올려봐도 돼요?
오! 찍었어? 오! 와! 너무 좋은데요?
아니, 실전에 좋아야 되는데 실전에 안 좋으니까 이게 문제인 거 아닙니까? 이게 지금 연습이라.
와! 몸은 이 정도로 힘이 풀리셨나요?
공격수가 좋은 것 같습니다.
저희 멤버 중에서 이제 많습니다. 그 한 번도 골맛을 못 본 친구들.
그렇습니까?
네, 그분들에게 좀 한번 떠먹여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 친구는 가만히 있는 거밖에 못합니다. 그냥 이렇게밖에 맨날 그 학교에서 골키퍼만 하던 친구들이 좀 맞습니다.
그럼 제가 잘해야 되는 거네요? 예, 예, 알겠습니다.
떠먹여 주셔야 됩니다.
네.
여기까지 입까지 벌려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다
뱉어낼 수도 있어요.
알겠습니다.
들어갔다가 못 삼킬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그 친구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가운데로 오세요. 마지막으로 먹어본 게 언제예요?
먹어본 건 저는 어제 먹은 햄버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골 한 번도 못 먹어봐가지고
아, 왜 꿀을 못 드셔보셨죠?
제가 축구부는 많이 했었는데 항상 후보로 앉아 있어가지고.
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오늘 꼴맛을 제가 맛볼 수 있도록 한번.
와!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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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!
오!
아, 저도 한번 떠먹여 주시면 안 돼요? 아, 아니 진짜 거짓말 아니라 제가 태어나서 오버헤드 킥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그래요?
저도 한 번만 떠먹여 주십시오.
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이고. 아, 안 돼.
됐다.
와!
오!
와! 뭐야?
오!
들어갔어?
들어왔어, 들어왔어, 들어왔어요.
오버헤드 킥이었어요? 와! 와! 와!
축하드립니다.
와! 와!
축하드립니다.
와!
생애 첫
세계 첫 오버헤드 킥이었어요.
못 보셨잖아요.
저는 못 봤, 이거 들어간지도 몰랐어요.
골 들어간 거 못 보시지 않았어요?
이런 것도 오버헤드킥으로 쳐주나요, 보통?
그래도 쳐주지 않을까요? 이 누워서 하는 것도 쉽지 않으셨죠?
유벤투스 전 느낌 안 났어요? 레알 대 유벤투스.
레알의 유벤투스 그 호날두가 호날두?
작년 챔스 때 그 느낌 아니었어? 그러면 베일 느낌 아니었어?
아, 되게 없어 보였어.
즐라탄?
<laughs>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씨잼철이에요?
네. 그 래퍼 씨잼이랑 구자철 선수를 닮았다고.
네.
그 팬들이 씨잼 플러스 구자철 해가지고.
<laughs> 아, 얘기하니까 그 자철이 형 좀 느낌이 좀 있네요.
아, 그래요?
예.
아, 근데 요즘 또 사실 정말 많은 팬분들이 댓글로 이름을 좀 바꾸면 안 되겠냐.
예.
왜냐면은 그 제가 매우 좋아하는 래퍼가 있어요.
아, 그분
아, 예.
그 래퍼가 지금 네, 어디 갔다 오셔야 돼가지고 그래서 팬분들이 뭐 김병옥철로 하자 뭐
계시죠, 딴 곳에. 예. 무리를 일으킨. 예. <laughs>
구독해주세요.
설명을 해야지, 설명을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. 이미 구독하셨다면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